양파 처음 까보는 거야?
양파.
양파 처음 해보는 거지, 솔직히. 그렇게 하는 거야.
뭐, 야, 뭐 그렇게 발이 날라갔네 지금. 아, 이렇게 가면 돼. 진짜 서광.
그래.
이렇게.
그렇게 썰었지. 그 다음에 모아서. 그렇지. 그렇지.
아가리 거리 저거. 아.
<laughs> 뭐라고? 아가리, 아가리 뭐?
서광. 서광.
너무 두껍다고 생각하지 않아?
그런가? 안 자르지.
그래. 이거는 유튜브 안 봐도 돼?
<laughs> 유튜브 봐야겠어. 이런 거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?
괜찮아.
고추도 대충. 고추도 좀.
보통은 이렇게 어싸는데. 꽁다리는 버려야지. 위태롭다. 위태로워.
이게 일부러 컨셉이야.
음, 음.
얘도 버리고. 쫄아보면 여기지. 자, 자기 거.
이건 내 거야?
응, 자기.
다 날라간 것 같아.
그래?
간장을 넣자.
간장을 우리는 좀 많이 넣어야 돼.
꼭 컵에다 담아야 돼?
연어가 많으니까. 합니다.
야, 많아, 많아.
연어 잠겨야지.
아, 이따 봐서 넣어. 그리고 설탕.
요만밖에 없어.
<laughs> 알았어. 더 넣어. 한 통 다 넣어, 그냥. 어? 더 넣어, 더 넣어.
하고
설탕 넣어야 되잖아. 다 저거 먼저 다 때려 넣고,
이거를 저 끓여야 되는 거 아니야?
넣고 끓이는 거지.
하고 대파
설탕.
넣을 거야.
너무 유튜브에서 보는 그대로 <laughs> 따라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유튜브 보고 따라하는 만든 건데.
근데 이게 두세 숟갈 먹어보자. 일단 좀 끓으면 먹어보자. 연어 껍질 따는 법 알아? 할 수 있겠어? 손 조심해, 빈다.
오, 살! 살이 엄청난데? 어.
나 이게 탁탁탁 해야 되는데.
그게 안 얼어서 그런 거야? 살을 너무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직 다 안 했어. 어, 내 피.
어!
자, 일단 덜어놓은 거야, 덜어놓은 거. 덜어놓은 거 아주 여기서 빼면 돼. 됐지?
오, 이건 구워 먹자. 이걸 좀 눌러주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살!
살이 어딨니?
가위로 될까?
대충 된 거 같아. 썰어야지, 이제.
일단 아까 얘기했잖아. 반. 등뼈를 기준으로.
등뼈가 아니고, 야, 이렇게, 이렇게.
그래.
반.
두껍다.
두껍게 먹는 거야, 원래. 내가 그럼 안 사 먹지. 응? 씹히는 맛이 있어야지. 다 저 배들랑 똑같아. 그래서 이렇게 썰면 돼. 한번 딱 담고. 네.
<laughs> 아니, 자기 거는 하나하나 정성스럽게, 어?
아, 이거 얼었잖아. 이거 어디가 빼.
아, 정성스럽게 일일이 막 녹여가지고 안 찢어질까 어쩔까, 어? 하나하나 이렇게 떼어놓더니 <laughs> 나 안 떼도 돼.
여기서 뗄 거야, 여기서.
근데 내 거는 <laughs> 어? 얼었네 하고 그냥 <laughs> 통째로 지어놓고.
아니, 그래도 이거 야채 좀 골고루 들어가게.
아, 그래.
자기 거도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.
이렇게 하고 좀 펴놓으면 될 것 같아. 그리고
간장이 많이, 많이 들어가네.
오, 엄청 짜 보이는데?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? 엄청 짜 보이는데? 이거 맛있어. 안 짠데?
근데 맛있다, 맛있다. 밥이랑 먹어야지.
완전 쫀쫀한데? 진짜 맛있다. 음. 음. 어, 맛있어. 음.